나이들수록 인생의 지혜를 찾는 것은 중요합니다. 이번 영상은 맹자의 삶의 지혜를 들어보겠습니다. 눈동자는 그 사람이 지닌 악한 마음을 가리지 못한다. 마음이 바르면 눈동자가 맑고 마음이 바르지 못하면 눈동자가 흐리다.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듣고 그 눈동자를 관찰하면 사람이 어떻게 자기 마음을 숨기겠는가? 현재의 고난을 이겨내는 법. 장차 어떤 사람에게 큰 일을 맡기려고 할 때는 반드시 그 사람의 생활을 곤궁하게 하여 하는 일마다 뜻대로 되지 않게 한다. 그러한 이유는 마음의 참을성을 담금질하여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하고 가는 일을 이룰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니라. 내가 얼마나 많은 시련과 고통의 시간을 보내었는지 돌아보라. 건강을 잃어서 육체의 힘듦을 겪어본 적이 있는가? 아니면 딸린 식구들의 굶주림에 눈물을 흘려보았는가? 참고 인내하는 시간이 길수록 크게 될 사람이다. 몸의 상처와 마음의 상처. 몽둥이로 사람을 죽이는 것과 칼로 사람을 죽이는 것의 차이가 있는가? 아니면 칼로 사람을 죽이는 것과 정치로 사람을 죽이는 것은 어떠한가? 몽둥이로 생긴 멍은 시간이 지나면 회복되지만 마음으로 남긴 상처는 영원히 기억된다. 어질지 못한 행동으로 성공을 거둔 자는 그 행동 때문에 망하게 되며 자신도 똑같이 소외당하게 될 것이다. 자신에게서 시작된 모든 일은 결국 자신에게로 돌아온다. 당장 시도해보라. 길은 가까이에 있다. 그러나 사람들은 헛되이 먼 곳을 찾고 있다. 일단 해보면 쉬운 것이다. 시작도 하지 않고 미리 어렵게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들을 놓쳐버리는 것이다. 지금 내가 당장 할 수 있는 일부터 시작하라. 그러면 그 일이 너의 재능을 알려줄 것이다. 아무리 우물을 파도 물이 솟아나는 깊이까지 파지 않으면 그것은 우물을 버리는 것과 같은 것이다. 일을 해내려면 끝까지 해야 하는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고생을 해도 무의미한 것으로 되고 만다.
경계하고 경계하라. 너에게서 나간 것은 너에게로 돌아온다. 큰 뜻을 이루려는 사람은 자존심이 상하는 치욕스러운 상황에 처했을 때 꾹꾹 참을 줄 알아야 한다. 그러면 자신이 원하는 큰 뜻을 이룰 수 있을 것이다. 그 사람보다 더 높아졌을 때 그를 도와줌으로써 최고의 복수를 하라. 사람을 따르게 하는 방법. 자신의 지위나 권력으로 사람을 따르게 해서는 안 된다. 사람을 따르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스스로가 솔선수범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다. 그런 모습을 본 사람들은 스스로 따라오게 된다. 당신의 말과 행동이 다른데 권력과 지위를 통해 상대방을 누른다면 일단은 수긍하고 따르는 척 할 줄 모르나 조금이라도 내가 약해지거나 내가 없는 자리가 생길 때는 악의를 가지고 나를 공격할 것이다. 권력이나 힘으로 사람을 복종시키지 말고 덕으로 사람을 복종시켜라. 힘으로 사람을 복종시키는 것은 사람들이 진실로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자신의 힘이 부족해서 복종하는 것이다. 덕으로 사람을 복종시키는 경우는 사람들이 마음속으로 기뻐하여 진정으로 복종하는 것이니 제자가 공자에게 마음으로 복종하는 것과 같다. 다른 사람을 따르게 하기 이전에 내가 먼저 나의 생각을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인지 돌아보라. 나아감에 있어서 앞으로 빨리 나아가는 사람은 상황과 환경에 따라 물러남도 빠르다. 사랑을 얻지 못한다면 큰 뜻을 품어도 이룰 수가 없다. 백성들이 어진 자에게로 돌아가는 것은 마치 물이 아래로 흘러내려가고 짐승이 들판으로 달려나가는 것과 같다. 군주가 즐거움을 백성과 함께 한다면 백성도 군주가 즐겁기를 바란다. 훌륭한 선비는 한 고을의 훌륭한 선비와 사귀고 한 나라의 훌륭한 선비는 한 나라의 훌륭한 선비와 사귀며 천하의 훌륭한 선비는 천하의 훌륭한 선비와 사귄다. 천하의 훌륭한 선비와 사귀는 것도 부족하다면 위로 거슬러 올라가 옛사람과 친구가 된다. 내가 누구와 사귀는지가 곧 나를 말한다. 내가 성장하면 그때마다 나와 어울리는 사람이 나타나기 마련이다. 만약 내 주변에 어울릴 사람이 없다면 나에게 공감을 주는 책 속의 위인들하고 친구가 되어야 한다.
한 걸음 물러나서 들여다보면 배울 수 있는 스승은 많다. 사람은 가는 곳마다 보는 것마다 모두 스승으로서 배울 것이 많은 법이다. 벗을 사귀는 것이란 그 사람의 덕을 벗하는 것이다. 어른 대접을 받고자 하거나 어른이기에 뭔가를 바라고 사귀려 들지 말고 지위가 높음을 이용하여 사귀려 하거나 뭔가를 바라고 지위가 높은 자와 사귀려 들지 말며 경제의 권세를 내세워 사귀려 들지 마라. 나에게서 떠나는 사람은 굳이 잡을 필요 없고 나에게 배우고자 찾아오는 사람은 아무 조건 없이 받아들이는 것이 큰 사람이다. 겉은 화려하지만 정직하지 않은 사람, 아첨을 잘하지만 성실하지 않은 사람, 말은 그럴듯하지만 실제적인 견문이 없는 사람을 벗으로 삼으면 해롭다. 아무리 동기부여가 되는 말, 아무리 동기부여가 되는 말, 구구절절 옳은 말을 늘어놓더라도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다면 차라리 말하지 않는 편이 낫다. 말보다 실천하는 사람이 되라. 능력 있는 말을 하는 것보다 스스로 실천하는 사람이 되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데 훨씬 더 강력한 효과가 있다. 구독과 좋아요, 소중한 댓글은 사랑입니다. 두 번 더 들어보겠습니다. 눈동자는 그 사람이 지닌 악한 마음을 가리지 못한다. 마음이 바르면 눈동자가 맑고 마음이 바르지 못하면 눈동자가 흐리다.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듣고 그 눈동자를 관찰하면 사람이 어떻게 자기 마음을 숨기겠는가. 현재의 고난을 이겨내는 법. 장차 어떤 사람에게 큰 일을 맡기려고 할 때는 반드시 그 사람의 생활을 곤궁하게 하여 하는 일마다 뜻대로 되지 않게 한다. 그러한 이유는 마음의 참을성을 담금질하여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하고 가는 일을 이룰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니라. 내가 얼마나 많은 시련과 고통의 시간을 보내었는지 돌아보라. 건강을 잃어서 육체의 힘듦을 겪어본 적이 있는가? 아니면 딸린 식구들의 굶주림에 눈물을 흘려보았는가? 참고 인내하는 시간이 길수록 크게 될 사람이다. 몸의 상처와 마음의 상처.
몽둥이로 사람을 죽이는 것과 칼로 사람을 죽이는 것의 차이가 있는가? 아니면 칼로 사람을 죽이는 것과 정치로 사람을 죽이는 것은 어떠한가? 몽둥이로 생긴 멍은 시간이 지나면 회복되지만 마음으로 남긴 상처는 영원히 기억된다. 어질지 못한 행동으로 성공을 거둔 자는 그 행동 때문에 망하게 되며 자신도 똑같이 소외당하게 될 것이다. 자신에게서 시작된 모든 일은 결국 자신에게로 돌아온다. 당장 시도해보라. 길은 가까이에 있다. 그러나 사람들은 헛되이 먼 곳을 찾고 있다. 일단 해보면 쉬운 것이다. 시작도 하지 않고 미리 어렵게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들을 놓쳐버리는 것이다. 지금 내가 당장 할 수 있는 일부터 시작하라. 그러면 그 일이 너의 재능을 알려줄 것이다. 아무리 우물을 파도 물이 솟아나는 깊이까지 파지 않으면 그것은 우물을 버리는 것과 같은 것이다. 일을 해내려면 끝까지 해야 하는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고생을 해도 무의미한 것으로 되고 만다. 경계하고 경계하라. 너에게서 나간 것은 너에게로 돌아온다. 큰 뜻을 이루려는 사람은 자존심이 상하는 치욕스러운 상황에 처했을 때 꾹꾹 참을 줄 알아야 한다. 그러면 자신이 원하는 큰 뜻을 이룰 수 있을 것이다. 그 사람보다 더 높아졌을 때 그를 도와줌으로써 최고의 복수를 하라. 사람을 따르게 하는 방법. 자신의 지위나 권력으로 사람을 따르게 해서는 안 된다. 사람을 따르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스스로가 솔선수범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다. 그런 모습을 본 사람들은 스스로 따라오게 된다. 당신의 말과 행동이 다른데 권력과 지위를 통해 상대방을 누른다면 일단은 수긍하고 따르는 척 할 줄 모르나 조금이라도 내가 약해지거나 내가 없는 자리가 생길 때는 악의를 가지고 나를 공격할 것이다. 권력이나 힘으로 사람을 복종시키지 말고 덕으로 사람을 복종시켜라. 힘으로 사람을 복종시키는 것은 사람들이 진실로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자신의 힘이 부족해서 복종하는 것이다.
덕으로 사람을 복종시키는 경우는 사람들이 마음속으로 기뻐하여 진정으로 복종하는 것이니 제자가 공자에게 마음으로 복종하는 것과 같다. 다른 사람을 따르게 하기 이전에 내가 먼저 나의 생각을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인지 돌아보라. 나아감에 있어서 앞으로 빨리 나아가는 사람은 상황과 환경에 따라 물러남도 빠르다. 사랑을 얻지 못한다면 큰 뜻을 품어도 이룰 수가 없다. 백성들이 어진 자에게로 돌아가는 것은 마치 물이 아래로 흘러내려가고 짐승이 들판으로 달려나가는 것과 같다. 군주가 즐거움을 백성과 함께 한다면 백성도 군주가 즐겁기를 바란다. 훌륭한 선비는 한 고을의 훌륭한 선비와 사귀고 한 나라의 훌륭한 선비는 한 나라의 훌륭한 선비와 사귀며 천하의 훌륭한 선비는 천하의 훌륭한 선비와 사귄다. 천하의 훌륭한 선비와 사귀는 것도 부족하다면 위로 거슬러 올라가 옛사람과 친구가 된다. 내가 누구와 사귀는지가 곧 나를 말한다. 내가 성장하면 그때마다 나와 어울리는 사람이 나타나기 마련이다. 만약 내 주변에 어울릴 사람이 없다면 나에게 공감을 주는 책 속의 위인들하고 친구가 되어야 한다. 한 걸음 물러나서 들여다보면 배울 수 있는 스승은 많다. 사람은 가는 곳마다 보는 것마다 모두 스승으로서 배울 것이 많은 법이다. 벗을 사귀는 것이란 그 사람의 덕을 벗하는 것이다. 어른 대접을 받고자 하거나 어른이기에 뭔가를 바라고 사귀려 들지 말고 지위가 높음을 이용하여 사귀려 하거나 뭔가를 바라고 지위가 높은 자와 사귀려 들지 말며 경제의 권세를 내세워 사귀려 들지 마라. 나에게서 떠나는 사람은 굳이 잡을 필요 없고 나에게 배우고자 찾아오는 사람은 아무 조건 없이 받아들이는 것이 큰 사람이다. 겉은 화려하지만 정직하지 않은 사람, 아첨을 잘하지만 성실하지 않은 사람, 말은 그럴듯하지만 실제적인 견문이 없는 사람을 벗으로 삼으면 해롭다. 아무리 동기부여가 되는 말, 아무리 동기부여가 되는 말, 구구절절 옳은 말을 늘어놓더라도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다면 차라리 말하지 않는 편이 낫다. 말보다 실천하는 사람이 되라.
능력 있는 말을 하는 것보다 스스로 실천하는 사람이 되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데 훨씬 더 강력한 효과가 있다. 구독과 좋아요, 소중한 댓글은 사랑입니다. 한 번 더 남았습니다. 눈동자는 그 사람이 지닌 악한 마음을 가리지 못한다. 마음이 바르면 눈동자가 맑고, 마음이 바르지 못하면 눈동자가 흐리다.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듣고 그 눈동자를 관찰하면 사람이 어떻게 자기 마음을 숨기겠는가? 현재의 고난을 이겨내는 법. 장차 어떤 사람에게 큰 일을 맡기려고 할 때는 반드시 그 사람의 생활을 곤궁하게 하여 하는 일마다 뜻대로 되지 않게 한다. 그러한 이유는 마음의 참을성을 담금질하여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하고 가는 일을 이룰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니라. 내가 얼마나 많은 시련과 고통의 시간을 보내었는지 돌아보라. 건강을 잃어서 육체의 힘듦을 겪어본 적이 있는가? 아니면 딸린 식구들의 굶주림에 눈물을 흘려보았는가? 참고 인내하는 시간이 길수록 크게 될 사람이다. 몸의 상처와 마음의 상처. 몽둥이로 사람을 죽이는 것과 칼로 사람을 죽이는 것의 차이가 있는가? 아니면 칼로 사람을 죽이는 것과 정치로 사람을 죽이는 것은 어떠한가? 몽둥이로 생긴 멍은 시간이 지나면 회복되지만 마음으로 남긴 상처는 영원히 기억된다. 어질지 못한 행동으로 성공을 거둔 자는 그 행동 때문에 망하게 되며 자신도 똑같이 소외당하게 될 것이다. 자신에게서 시작된 모든 일은 결국 자신에게로 돌아온다. 당장 시도해보라. 길은 가까이에 있다. 그러나 사람들은 헛되이 먼 곳을 찾고 있다. 일단 해보면 쉬운 것이다. 시작도 하지 않고 미리 어렵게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들을 놓쳐버리는 것이다. 지금 내가 당장 할 수 있는 일부터 시작하라. 그러면 그 일이 너의 재능을 알려줄 것이다. 아무리 우물을 파도 물이 솟아나는 깊이까지 파지 않으면 그것은 우물을 버리는 것과 같은 것이다. 일을 해내려면 끝까지 해야 하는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고생을 해도 무의미한 것으로 되고 만다.
경계하고 경계하라. 너에게서 나간 것은 너에게로 돌아온다. 큰 뜻을 이루려는 사람은 자존심이 상하는 치욕스러운 상황에 처했을 때 꾹꾹 참을 줄 알아야 한다. 그러면 자신이 원하는 큰 뜻을 이룰 수 있을 것이다. 그 사람보다 더 높아졌을 때 그를 도와줌으로써 최고의 복수를 하라. 사람을 따르게 하는 방법. 자신의 지위나 권력으로 사람을 따르게 해서는 안 된다. 사람을 따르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스스로가 솔선수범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다. 그런 모습을 본 사람들은 스스로 따라오게 된다. 당신의 말과 행동이 다른데 권력과 지위를 통해 상대방을 누른다면 일단은 수긍하고 따르는 척 할 줄 모르나 조금이라도 내가 약해지거나 내가 없는 자리가 생길 때는 악의를 가지고 나를 공격할 것이다. 권력이나 힘으로 사람을 복종시키지 말고 덕으로 사람을 복종시켜라. 힘으로 사람을 복종시키는 것은 사람들이 진실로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자신의 힘이 부족해서 복종하는 것이다. 덕으로 사람을 복종시키는 경우는 사람들이 마음속으로 기뻐하여 진정으로 복종하는 것이니 제자가 공자에게 마음으로 복종하는 것과 같다. 다른 사람을 따르게 하기 이전에 내가 먼저 나의 생각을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인지 돌아보라. 나아감에 있어서 앞으로 빨리 나아가는 사람은 상황과 환경에 따라 물러남도 빠르다. 사랑을 얻지 못한다면 큰 뜻을 품어도 이룰 수가 없다. 백성들이 어진 자에게로 돌아가는 것은 마치 물이 아래로 흘러내려가고 짐승이 들판으로 달려나가는 것과 같다. 군주가 즐거움을 백성과 함께 한다면 백성도 군주가 즐겁기를 바란다. 훌륭한 선비는 한 고을의 훌륭한 선비와 사귀고 한 나라의 훌륭한 선비는 한 나라의 훌륭한 선비와 사귀며 천하의 훌륭한 선비는 천하의 훌륭한 선비와 사귄다. 천하의 훌륭한 선비와 사귀는 것도 부족하다면 위로 거슬러 올라가 옛사람과 친구가 된다. 내가 누구와 사귀는지가 곧 나를 말한다. 내가 성장하면 그때마다 나와 어울리는 사람이 나타나기 마련이다. 만약 내 주변에 어울릴 사람이 없다면 나에게 공감을 주는 책 속의 위인들하고 친구가 되어야 한다.
한 걸음 물러나서 들여다보면 배울 수 있는 스승은 많다. 사람은 가는 곳마다 보는 것마다 모두 스승으로서 배울 것이 많은 법이다. 벗을 사귀는 것이란 그 사람의 덕을 벗하는 것이다. 어른 대접을 받고자 하거나 어른이기에 뭔가를 바라고 사귀려 들지 말고 지위가 높음을 이용하여 사귀려 하거나 뭔가를 바라고 지위가 높은 자와 사귀려 들지 말며 경제의 권세를 내세워 사귀려 들지 마라. 나에게서 떠나는 사람은 굳이 잡을 필요 없고 나에게 배우고자 찾아오는 사람은 아무 조건 없이 받아들이는 것이 큰 사람이다. 겉은 화려하지만 정직하지 않은 사람, 아첨을 잘하지만 성실하지 않은 사람, 말은 그럴듯하지만 실제적인 견문이 없는 사람을 벗으로 삼으면 해롭다. 아무리 동기부여가 되는 말, 아무리 동기부여가 되는 말, 구구절절 옳은 말을 늘어놓더라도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다면 차라리 말하지 않는 편이 낫다. 말보다 실천하는 사람이 되라. 능력 있는 말을 하는 것보다 스스로 실천하는 사람이 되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데 훨씬 더 강력한 효과가 있다. 구독과 좋아요, 소중한 댓글은 사랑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